오늘 운동은 데드리프트 그리고 오버헤드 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어, 요즘에 다시 컨디션이 조금씩 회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달래면서 조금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이상으로 세 개씩 하는 것 자체가 현재 몸에 아주 긍정적인 반응이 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훨씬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이 정도 무게에서도 이미 몸에 충분한 데미지가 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 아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버헤드 프레스도 어, 느낌 아주 좋았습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분들 중에 이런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복합관절 운동만 해도 팔이 좋아지나요? 라고 물어봐 주셨습니다. 일단 어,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당연히 좋아집니다. 팔도 당연히 좋아지고 팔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복합관절 뿐만이 아니라 어, 따로 이두 운동, 이런 팔 운동을 해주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만약에 내가 스스로 이 팔 자체를 겉으로 보기에 팔을 멋있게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 팔 운동을 어, 저는 무조건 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팔 운동 자체는 몸에 그렇게 데미지가 없습니다. 열심히 하더라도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뭐 힘들지만 힘들지 않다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이두 운동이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두의 이런 감각이 어, 좋으신 분들, 이두라던가 팔 자체에 이런 신경이 좋으신 분들은 복합관절 운동만 하더라도 팔이 꽤 많이 두꺼워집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팔 운동을 하는데도 팔이 잘 안 굵어지시는 분, 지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복합관절 운동만 하면 몸통만 커집니다. 그래서 어, 이건 사람마다 좋아지는 정도가 다르니까 내가 어떤 목적을 갖고 운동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가 팔의 감각이 좋든지 안 좋든지 간에 팔 운동은 따로 해주는 게 팔에 훨씬 더 근질이라던가 근비대를 이끌어내기 좋습니다. 이게 사람마다 몸에 신경이 잘 발달한 데가 있고 아닌 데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팔에는 신경이 조금 잘 발달한 편이어서 어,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저는 뭐 아무거나 책가방 들고도 이두에 펌핑을 잘 줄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장점 때문에 제가 조금만 가져가도 팔이 이렇게 잘 커지는 거지, 어, 만약에 그렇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팔에 이런 근신경을 개발하는 과정을 가지시면 좋은데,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일단 고반복으로 타는 느낌 나게 하는 것과 운동 빈도를 자주 늘리는 것, 뭐 이런 걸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저번에도 어 제가 이 가슴의 모양이라던가 가슴에 힘이 잘 안 들어갔을 때 군대에서 그냥 무식하게 뭐 딥스를 어 짬날 때마다 푸시업을 짬날 때마다 해서 가슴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다른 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 했을 때 몸에 이런 신경의 힘이나 이런 게 잘 안 들어가신다고 한다면 어 따로 많이 건드려줘서 그쪽에 신경을 개발하신다면 어 훨씬 더 쉽게 그 부위를 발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신경이 많이 발달한 상태에서는 이제 그 복합관절 운동만 하더라도 팔이 많이 좋게 반응을 할 겁니다. 그래서 현재 몸 상태에 따라, 현재 사람에 따라 다르고 하면 무조건 전보다는 좋아진다라는 개념으로 아시면 됩니다. 몸의 근질이라든지 몸짱이 되기 위해서, 몸이 좋아 보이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런 근신경을 발달하는, 몸 전체에 어, 디테일하게 가슴도 안쪽, 위쪽, 아래쪽 전부 다 맘대로 힘을 줄 수 있게 만드는 게 저는 일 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수행 능력만 포커스가 아니라 몸이 좋아지는데 어, 이런 포커스가 있다 한다면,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이 맨몸으로 푸시업만 뭐 오십 번씩 뭐 삼 세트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봐라, 뭐 이런 식으로도 제가 처방을 많이 드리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몸이 좋아지고 싶다면 일단 근신경을 발달하는데, 근신경을 발달하기 위해선 고반복도 하고 실패 지점 가까이도 하고 이런 짜는 느낌을 많이 느끼면서 하신다면 훨씬 더 좋은 몸을 만드실 수 있고, 그렇게 신경이 발달한 상태에서는 사 대 운동만 하더라도 전보다 훨씬 더 좋은 몸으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